안녕하세요, 장원성입니다. 오늘은 가슴, 어깨, 삼두 운동하는 날이고요. 역시나 맨몸으로 운동을 할 거예요. 지금 주말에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이 킬로그램가 쪘어요. 아마 운동이 더 힘들 것 같습니다. 맨몸 운동은 살이 조금이라도 찌면 진짜 무지하게 힘들거든요. 그래서 체중 관리를 항상 해줘야 된답니다. 첫 번째 물구나무 푸시업부터 가겠습니다. 다 하고 왔습니다. 총 스무 번 도전하고요. 쉬는 시간은 뭐 회복이 될 때까지 쉬고요. 그리고 이제 플란체 또 연습을 할 거예요. 조금만 쉬었다가 보여드릴게요. 플란체는 이제 스트레들 포지션으로 이거 한 번씩 들어주는 거 해요. 한 번 할 때 다섯 번씩 역시 오 세트 하고요. 쉬는 시간은 삼 분씩 갖는답니다. 물구나무 푸시업을 하고 난 상태라 오래 버티지를 못하네요. 이제 메인 운동 두 개 끝났어요. 물구나무 푸시업이랑 플란체 연습은 끝났고 마무리 운동 할 거예요. 조금만 쉬었다가 뭐 하는지 보여드릴게요.
딥스 끝났습니다. 딥스는 삼십 개씩 오 세트 하고요. 쉬는 시간은 이 분씩 갖고 있어요. 역시나 지금 딥스 영상을 보신 거는 제가 일 세트 때 한 거예요. 힘이 있을 때 찍은 거예요. 저도 삼 세트, 사 세트, 오 세트 이렇게 넘어가면 엄청 많이 끊어서 쉬었다가 거의 그냥 삼십 개만 채운다 생각하고 하는 편이거든요. 그러니까 저도 계속 저렇게 완벽하게 계속 하지 못해요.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가동 범위를 정말 넓게 하는 편이에요. 당연히 처음부터 이렇게 하지는 못했고요. 구십 도 정도에서 뭐 덜 내려갈 수도 있고 뭐 더 내려갈 수도 있고 항상 이랬었어요. 처음부터 너무 이렇게 무리하게 하지 마시고 서서히 늘리시거나 조금 더 원한다면 늘리면 되는 거고, 아니면 구십 도 정도만 내려가도 괜찮습니다. 이제 마지막 운동 하나 남았어요. 이제 이것도 제가 현실적으로 보여드릴 테니까 저도 뭐든지 완벽하게만 할 수 없다는 거를 느끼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누구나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. 조금만 쉬었다가 보여드릴게요. 와, 한 오 분 걸릴 것 같은데. 아, 열네 개 남았어. 열네 개, 열네 개. 열두 개.
아. 끝났어. 아. 이제 운동 다 끝났습니다. 푸시업도 삼십 개씩 오 세트 하고 있고요. 쉬는 시간은 이 분씩 갖고 있습니다. 역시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일 세트는 어느 정도 해도 마지막 세트는 난리 나요. 어떻게든 그냥 하는 겁니다. 운동 시간은 한 한 시간 사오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 봐요.